이게 진짜 효도다. 에녹. 부모님께 수십억 원대 주택 선물 감동. 고생만 하신 부모님께 드리고 싶었다. 숨겨왔던 이야기 공개되며 화제. 효도라는 단어가 그 어느 때보다 무겁고 희미해진 요즘, 그 진정한 의미를 다시금 떠올리게 만든 인물이 있다. 바로 가수이자 뮤지컬 배우로 활약 중인 에녹, 에노치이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조용히 준비해온 그의 특별한 선물이 사람들의 마음을 깊은 울림으로 적시고 있다. 최근 에녹이 부모님께 수십억 원대의 단독주택을 선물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감탄과 감동의 물결로 들썩였다. 말없이 부모님 곁을 지켜온 한 아들이 오랜 시간 품어온 마음을 행동으로 보여준 순간, 단순한 선물이 아닌 가슴 깊이 뿌리내린 사랑의 결실이었다. 그 시작은 뜻밖에도 한 장의 사진이었다. 따스한 햇살 아래 푸르른 정원이 펼쳐진 고급 전원주택 앞, 그곳에서 밝은 미소를 짓고 있는 에녹과 부모님의 모습이 담긴 한 컷이 퍼지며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설명 하나 없이도 모든 것을 말해주는 듯한 그 사진은 순식간에 화제를 모았고, 사람들은 이 장면 뒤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궁금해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그동안 조용히 침묵을 지켜오던 에녹 본인이 직접 입을 열었다. 어릴 적부터 품어온 꿈, 그리고 부모님께 꼭 드리고 싶었다는 마음이 담긴 이 이야기는 단순한 미담을 넘어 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오래도록 남을 감동의 메시지로 자리 잡았다. 짧지만 깊은 울림을 담은 이 한마디는 단순한 효심을 넘어 에녹이라는 사람의 본질을 보여준다. 에녹은 자신의 공식 팬카페를 통해 이 선물에 얽힌 속 깊은 이야기를 조심스레 꺼냈다. 그는 담담한 어조로, 그러나 결코 가볍지 않은 진심을 전했다. 어린 시절부터 무대에 서기까지 늘 자신의 뒷모습만 바라보며 묵묵히 응원해준 부모님. 그런 부모님은 한 번의 외식, 한 번의 휴식조차 마음 편히 누려본 적이 없었다. 우린 괜찮다, 며 당신들의 소망보다 아들의 꿈을 먼저 내세워온 세월. 에녹은 그 모든 순간을 기억하고 있었다. 그렇기에 그는 단 한 번도 잊은 적이 없다. 언젠가 반드시 내 집이라는 확실한 안식을 부모님께 드리고 싶다는 그 다짐을. 그리고 마침내 그 약속은 수십억 원에 달하는 주택이라는 현실이 되어 돌아왔다. 하지만 그 집은 숫자로는 설명되지 않는다. 부모님이 살아오신 시간보다 더 넓고 희생보다 더 따뜻한 공간이었다. 오랜 세월 머물렀던 노후한 빌라를 떠나 조용한 숲과 맑은 공기로 둘러싸인 전원주택. 내부엔 안마의자와 넓은 거실이 놓였고 무엇보다 어머니가 직접 고른 주방 타일 하나까지도 그들의 취향과 행복을 고려한 선택이었다.
에녹은 단순히 새 집을 드린 것이 아니었다. 그는 부모님의 지난 삶에 대한 존중과 감사, 그리고 앞으로의 시간에 대한 애틋한 배려를 담아 오롯이 사랑의 집을 지은 것이었다. 화려한 조명 아래 관객들의 환호를 받으며 무대 위를 누비던 에녹. 그는 모차르트, 노트르담 드 파리 등 수많은 대작에서 주연을 맡으며 뮤지컬계의 대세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가창력과 연기력을 겸비한 그는 씨에프와 오에스티, 예능까지 섭렵하며 바쁜 나날을 보냈지만 그 모든 찬사와 스포트라이트 뒤엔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한 목표를 향한 조용한 준비가 있었다. 그는 말없이, 그러나 누구보다 진지하게 부모님을 위한 꿈을 키워왔다. 갑작스런 방송 출연이나 계약 연장의 불확실함, 업계 특유의 부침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절약하고 모으며 자신만의 길을 걸었다. 화려한 삶 속에서도 소비보단 책임을, 욕심보단 가족을 먼저 생각한 그의 선택은 많은 이들에게 묵직한 울림을 준다. 소속사 관계자는 에녹 씨는 가족 이야기를 거의 꺼내지 않아요. 인터뷰에서도, 방송에서도요. 다만 자신이 해야 할 몫은 누구보다 조용히 해내는 사람입니다. 라고 전했다. 실제로 이번 집 선물 또한 본인의 의지로 알려진 게 아니었다. 누군가의 관심을 끌기 위한 행보가 아닌 철저히 가족만을 위한 결정이었기에 더욱 값지다. 자신의 이름보다 부모님의 미소를 더 빛나게 하고 싶었던 아들. 그는 무대 밖에서도 누구보다 진실되고 뜨겁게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었다. 에녹의 고백이 세상에 알려진 순간 팬들과 누리꾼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다. 단순한 박수가 아닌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진심 어린 감탄이 이어졌다. 말뿐인 효도가 아닌 진짜 실천한 사례다. 읽는 내내 울컥했다. 나도 언젠가 부모님께 이런 날을 선물하고 싶다. 이런 사람이 더 많이 알려져야 한다. 등 다양한 댓글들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다. 그의 행보는 단순한 훈훈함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효도란 무엇인가를 다시 생각하게 만든 순간이었다. 특히 요즘처럼 연예계가 각종 구설과 논란으로 얼룩진 시기에는 에녹의 따뜻한 이야기가 더욱 큰 울림으로 다가온다. 부와 명예, 주목을 얻는 이들이 많지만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진짜 인성이 드러나는 법. 에녹은 그 선택 앞에서 가장 조용하고도 깊은 방식으로 답을 내렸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기식이 아닌 진심으로. 그렇기에 대중은 지금 그를 단지 좋은 배우로가 아니라 좋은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다. 에녹은 인터뷰의 마지막에서도 끝까지 겸손했다. 이번 선물이 지나치게 주목받는 것에 대해 조금은 부끄럽다 고 조심스럽게 말하면서도 부모님의 웃음이 자신에게는 무엇보다 큰 보람이었다고 고백했다. 그는 이어 앞으로도 소리 없이 조용히 부모님께 잘하는 아들이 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소중한 건 결국 가족의 미소였고 그 신념은 그의 말과 행동에서 고스란히 느껴졌다. 이처럼 에녹은 단 한 번의 이벤트로 끝나는 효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가 바라는 건 특별하지 않아도 꾸준한 사랑과 배려로 채워진 일상의 실천이었다. 오늘의 선물보다 더 값진 것은 내일도 변함없이 부모님 곁을 지키겠다는 그 다짐이었기에 대중은 그의 말에 진심으로 귀 기울일 수밖에 없었다. 한편 에녹은 감동의 여운을 뒤로하고 다시 무대 위로 돌아갈 준비에 한창이다. 오는 시월 서울에서 개막하는 뮤지컬 엘리자벳에서는 매력적인 광기의 화자 루케니 역으로 캐스팅되어 관객들과 마주할 예정이다. 따뜻한 아들이자 뜨거운 배우로서의 그의 또 다른 이야기가 이제 무대 위에서 펼쳐진다. 세상이 각박하다고들 말한다. 성공은 숫자로, 사랑은 보여지는 방식으로 평가받기 쉬운 요즘. 그 안에서도 누군가는 여전히 가족이라는 단어에 모든 가치를 담아 살아간다. 에녹이 부모님께 드린 효도 선물은 단순히 고급 주택을 마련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수년간 흘린 땀과 눈물, 말없이 쌓아온 다짐, 그리고 표현되지 않아도 분명히 느껴지는 마음의 무게가 만들어낸 결과물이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조용한 물음을 던진다. 효도란 무엇인가? 사랑을 어떻게 전하고 있는가? 라고. 거창한 이벤트나 화려한 말보다 진심을 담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에 어떤 위로가 될 수 있는지를 에녹은 보여주었다. 그리고 우리는 그를 통해 다시금 깨닫는다. 진짜 효도는 누군가에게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생에 따뜻한 지붕 하나를 얹어주는 일이라는 것. 말보다 조용한 실천이 더 큰 울림을 남긴다는 것. 그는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선물을 조용히 전했다. 그리고 그 선물은 단 한 채의 집이 아니라 평생을 품고 갈 마음의 안식처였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